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또 온라인 수업, 이제 또 두 번째, 2학기의 두 번째 온라인 수업, 이제 뭐 끝으로는 이제 4주차 될 텐데, 수업 진행하게 되었고요. 여러분과 수업 진행하게 된, 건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직도 제 이름을 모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laughs> 섭섭한데, 이름 정도 서로 알고 친하게 지냈습니다. 어쨌든 간에, 동영상 수업은 이제 저번에 여러분들과 그 해당 과목, 해당 반 선생님들과 함께 증가 감소에 대한 극대극소까지 설명을 좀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거기서 이제 함수 그래프 그리는 거 오늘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저것도 간단하게 복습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결국 이제 함수가 이제 증가와 감소를 갈 건데, x가 무조건 증가합니다. X가 증가했을 때 y가 어떻게 되느냐 물어보는 건데요. Y가 증가한다고 치면 이게 x가 증가이고 y도 증가인 이런 형태를 바로 뭐라 한다? 당연히 증가함수라고 합니다. X를 증가시켜 놓을 때 y가 올라가는, y 값이 커지면 걔를 증가하라 라고 하고요. 만약에 fx의 제곱이라고 치면 모든 거에 대해서 x1, x2라고 한다면, x2가 x1보다 이제 크다고 한다면 x2의 제곱은 x1의 제곱보다 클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게 왜 이렇게 된다라고 설명할 수 있는 거냐면 증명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그러니까 얘를 한쪽으로 넘기면 x2의 제곱 빼기 x1의 제곱은 0보다 클 거잖아요. 인수분해하면 x2 빼기 x1 이거에 x2 플러스 x1 이게 0보다 크냐라고 물어본 건데 당연하죠. 0보다 큰 걸 더했으니까 0보다 클 거고요. 큰 값, 작은 값을 뺐으니까 0보다 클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x2가 x1보다 크다면 x2의 제곱의 값이 x1의 제곱보다 당연히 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함수 값은 당연히 커질 테니까 0보다 큰 모든 구간에서 fx는 증가한다라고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감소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감소는 이제 거꾸로가 되겠죠. X를 무조건 증가시켜 봅시다. X를 쭉 증가시켜 볼게요. X를 증가시켰더니 이번엔 어때요? X를 증가시켰더니 Y는 어떻습니까? 오, 감소하네요. X는 어떻게 됐을 때?
X는 플러스 값 줬을 때. 그래서 결국 얘는 플러스 분의 마이너스니까 부호가 뭐가 돼요? 당연히 뭐 작겠죠. 이렇게 x를 증가시켰다라고 줬을 때 y 값이 작아지면 걔를 뭐라 하자? 감소라 하자라고 우리가 수업 시간에 배웠습니다. 마찬가지를 사용하신다고 하면 x1과 x2에서 x2가 x1보다 크다고 했을 때 만약에 x2의 제곱이 x1보다 제곱보다 작다면 역시나 이거 간단하게 증명할 수 있겠죠. 그래서 x2의 제곱에서 x2가 x1보다 커요. 근데 x2의 제곱이 아니 x1보다 넘겨버리면, 이렇게 넘기면요, x1의 제곱의 값보다 0보다 작겠죠. 그럼 이제 왜 이렇게 되냐? 간단하죠. 얘를 따지면 넘어가면 x2 빼기 x1이 될 테고요. 그 다음에 x2 플러스 x1이 되겠죠. 그러면 얘가 0보다 어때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값 된다고 하면 x1이 x2, 그 다음에 이게 0보다 작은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여전히 성립해요. 플러스예요. 왜냐면 x를 증가시켰으니까요. 중요한 건 얘 둘 다 음수니까 더해봤자 뭐가 돼요? 음수가 되겠죠. 얘는 음수가 되겠죠. 그러니까 성립하는 걸 간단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에 fx가 마이너스 전 구간에서 fx의 제곱은 당연히 감소한다. 확인할 수 있겠죠. 여기까지 설명을 좀 다시 한번 복습해드리고요. 이제 극대가 중요합니다. 자, 극대라고 하면 fx가 열린 구간에서 모든 x에 대해서 fx가 fa보다 어떻다? 작거나 같은 이 친구를 f의 a다 하자 하겠습니다. 그러니까는 이 구간에서요, a라는 구간에서 x라는 a를 포함한 열린 구간에 대해서, 열린 구간이 중요한 거예요. 열린 구간에서 얘보다 순간적으로 큰 애는 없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 구간에서 순간적으로 모든 x값 중에서 그나마 제일 큰 놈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교과서 나와 있는 극대의 정의입니다. 극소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극소도 여기 있는 fx 값이 이렇게 있으면요, 여기는 x는 a 이 구간, 열린 구간에서 순간적으로 얘보다는 작은 값이 없는 순간적으로 가장 작아지는 값을 모든 x에 대해서 fx, 어떠한 fx보다 순간적으로 작아지는 값, 그걸 극소라고 정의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괜찮습니까? 근데 이제 좀 제가 몇 가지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극대극소라는 거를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크다 작다로 단순히 이해하시면 좀 곤란한 일들이 생깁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극대가 정의로 따지면 x는 a라는 구간에 대해서 x라는 a라는 구간에서 fx가 순간적으로 fa보다 작아지는 값이 있는 값을 x는 a에서 극대다. 영어로 이제 local maximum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 친구들. 근데 이거를 또 극소도 당연히 fx가 x는 a라는 그 구간 전후로 해서 적어도 fa 값보다는 작아지지 않는다. 이거를 x는 a에서 극소다. 역시나 영어로 local minimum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데요. 근데 여러분들 이 크다 작다의 개념을 함부로 이해하시면 좀 곤란합니다. 크다 작다라고 얘는 크다, 얘는 작다 이렇게 크다 작다로 단정 지으시면 곤란합니다. 그러니까는 크다 얘는 이 짧은 이 x는 a라는 좌우로 이 전 구간에서 x는 a라는 이 구간에서는 순간적으로는 가장 커지는 값이고 순간적으로 가장 작아지는 값이다 라고 이해하셔야지, 얘가 그래도 좀 크다, 큰 값이다, 얘는 좀 작은 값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극대값은 극소값보다 크다. 어떠십니까 여러분들? 극대값이 극소보다 큽니까? 이렇게 이해하시면 좀 곤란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극대값이 극소값보다 크다라고 이해하시면 안 되고요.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된다고 할 수 있겠죠. 이렇게 된다면 분명한 건 여기가 극대입니다. 여기서 극대가 될 테고요. 여기서 극대가 되겠죠. 여기서 극소가 될 거고요. 여기서 극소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이 극소값보다는 여기 있는 그 극대가 이만큼 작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짧은 구간 내에서 뭐 순간적으로 커질 수 있다, 순간적으로 작아진다, 뭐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맞긴 한데, 솔직히 선생님이라면 극대 극소를 상태가 변하는 값이라고 이해하시는 게 조금 더 좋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극대 극소를 단순히 크다 작다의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또 하나 더, 수업 시간에 이제 어떤 친구가 여기에 대해서 질문도 하시던데, 예를 들어서 fx가 절대값 x라는 것이 있다고 하면 x는 0에서 극소입니다. 분명한 건 여기가 순간적으로 꺾여 내려가는 거잖아요. 상태 변화하면 여기가 이제 쭉 내려가는 거니까 기울기까지 음수 될 거고 기울기까지 양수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꺾여 내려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분명히 상태 변화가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너무 좋은 거죠. 그런데 얘를 극소값이라고 읽을 수 있을지언정 미분은 가능하진 않습니다. 그렇잖아요. 마이너스 플러스로 갔으니까 미분이 불가능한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마이너스 플러스로 가면서 이 점은 이 점 자체에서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같진 않으니까 친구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여기는 끝까지 마이너스 되고 끝까지 플러스 되는 거니까 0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친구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미분은 불가능하지만 극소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극소라는 개념과 미분 가능성은 서로 별개의 개념인 건데 그걸 좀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교과서로 돌아가서요. 자, 여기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극값을 가지고 있으면 분명한 건 f'a는 0이지만 극값을 가지고 있으면 0이지만 거꾸로 얘가 0이라고 했을 때 극값을 갖는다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게 대표적인 거죠. 그래서 뭐 그래프로 그리면 y는 x제곱이 이렇게 그래프 그려질 거 아니에요. 이 점 보시면 분명한 건 f'a는 0이지만 상태 변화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fx는 극값을 갖는다고 말하실 수는 없습니다. 꼭 극값과 미분계수의 관계를 좀 잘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찬가지가 되겠죠. 똑같은 게 이미 제가 설명했지만 극값을 갖더라도 미분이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기 분명 극소이지만 극소란 점에서 미분은 가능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극대극소의 개념하고 미분 가능성 또는 극대극소에 관련된 값을 단순히 크다 작다 개념 또는 미분 가능하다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안 되고요. 다시 한번 극대는 더 이상 꺾여서 내려가지 못하는 점, 더 이상 꺾여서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고 꺾여서 내려가는 그 지점, 상태 변환 점이라고 하면 그냥 극대가 되는 거고요. 극대. 더 이상 꺾여 내려가지 못하고 올라오는 지점이 있다면, 상태 변환 되는 지점이 있다면 이 점을 이제 극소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꺾여 내려가는, 그게 부드럽게 꺾여 내려가던 날카롭게 꺾여 내려가던, 즉 미분이 가능하던 가능하지 않던 그게 상관없고요. 꺾여서 그래서 올라가지 못하고 꺾여서 내려가는 점이 있다고 하면 극대, 더 이상 내려가지 못하고 꺾여서 올라가는 점이 있다면 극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를 지금 제가 선생님이 말씀드린 내용을 이해하시면 좋겠다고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극대 극소의 판정을 이제 부호가 바뀌는 그런 지점을 이해하시는 게 옳다라고 생각합니다. 극대라고 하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되는 부호가 바뀌는 지점을 극대라고 할 수 있고요. 극소는 마이너스 플러스로 부호가 바뀌는 그 점을 극소라고 할 수 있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증가 감소 판정은 보시는 것처럼 증가 감소를 미분으로 얘기하시면 되는 건데, 거꾸로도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만약에 이거 어떠세요? Fx가 있는데 fx가 증가입니다. 그러면 f'x는 0보다 크다. 말 돼요? 이거 거짓말입니다. Fx가 증가라고 하면 f'x가 0이다가 아니라 fx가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이해하셔야 됩니다. 거꾸로 f'x가 0보다 크다. 그러면 fx 뭐가 된다? 증가이다. 이 말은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 단원에서도 개념들이 여러 가지 나올 거고 물어보기 너무 좋지 않겠습니까? 그런 개념까지 추가로 잘 확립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그래프를 갈 건데요. 여기 있는 내용들을 다 쭉 연결하면 됩니다. Fx가 있는데 f'x를 구하신 다음에 0인 점을 구하면 됩니다. 0인 점을 구해서 증가표를 구하시고 극값 구하시고 그래프의 개형을 그린다 라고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교과서의 문제를 통해서 그래프 그리는 걸 실제로 몇 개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그래프 교과서의 문제 몇 개만 풀어볼게요. <laughs> 갑자기 한글 안 열리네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우, 난감해라. 아, 됐습니다. 아유, 참. 여러분들 고생이 많으십니다. 근데 여러분 익숙해지시는 게 좋을 거예요. 선생님이 계속 뉴스 같은 거 봐도 코로나는 극적으로 좋아질 가능성 없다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여러분들이 슬슬 익숙해지시는 게 좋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보시는 것처럼 순간적으로 이제 커지는 값, 작아지는 값 설명을 좀 드렸고요. 극대다, 극소다, 증가 감소에 대한 판정 부분에 대해서 수업 시간에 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여기도 만약에 이거 한번 설명해 가시고 온다고 하면 자, 보세요. 여기 이제 도함수가 되잖아요. 다른 거 보실 필요 없고요. 발음이 안 돼. 그래서 여기가 플러스이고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이고 여기가 플러스이고 0이고 플러스가 되는 거잖아요. 이 구간에서 플러스 마이너스였으니까 실제로는 극대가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플러스였으니까 이 부분에서 극소가 되는 거고요. 나머지는 상태 변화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x는 0에서 뭘 갖는다? 극대 값을 갖고요. X는 어디서? A에서 극소 값을 갖습니다. 값을 갖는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거 말고는 상태 변화하는 건 모두 다 거짓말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B에서 C, 즉 A부터 있는데 A, B, C, 즉 X가 이렇게 되겠죠. A보다 크고 이 모든 이 구간에서 여기서 계속 쭉 증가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포함하는 뭐 어떤 점이 있다고 해봅시다. B와 C가 있겠죠. 어차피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뭐 여기에서 A, B, C 뭐 이렇게 되겠죠. B, C라면 계속 뭐가 돼? 여기가 F'X가 0보다 크잖아요. 그러니까는 증가하는 소리고 F의 A는 당연히 F의 B는 F의 어떻다? C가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쭉 증가될 테니까요. 이렇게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다. 봐주시면 좋겠어요. 자, 그래프 개형 그리는 거 마무리 좀 지어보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문제 1번에 4번 하고요. 화면이 좀 깨지네요. 자, 요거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제 이 친구 한번 해보면, 여기가 이제 y가 마이너스 3x 4제곱 마이너스 4x 세제곱이다. 요거 그래프를 그리려고 하는 거죠. 먼저 y prime 좀 구해보겠습니다. Y prime 구하시면, 마이너스 12x의 세제곱, 내리고 하나 빼면 되겠죠? 빼기 12x의 제곱 되겠죠? 마이너스 12x의 제곱으로 묶으면 x 더하기 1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거 그래프를 그리면 얘는 여기는 이제 부호의 변화가 없을 거고 여기서만 부호의 변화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랬을 때 만약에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0이 되겠죠. 누가요? F'이 0이 되겠죠. 그렇죠? 그런데 얘가 이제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뭐 마이너스 2라고 치면 원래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앞에 뭐가 있어요? 뭐 마이너스 있잖아요. 그러면 얘는 이제 그래프가 이렇게 될 겁니다. 나머지는 이제 부호의, 얘는 부호의 변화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않는 거니까 얘랑 얘는 상수적 마이너스가 얘 두 가지만 보이면 될 거니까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2라는 점을 기점으로 마이너스로 작아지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될 거고요. 마이너스 1보다 커지면 마이너스로 커지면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 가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실제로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2라는 점에 대해서만 이제 F가 증가하다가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증가 감소했으니까 여기서 극대를 갖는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거 실제로 그래프 한번 그려봅시다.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그릴 수 있죠. 뭔지 모르지만 마이너스 2라는 점에 대해서 마이너스 1일 때 극대를 갖는다. 실제로 집어넣으면 0이 되잖아요. 0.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일 때 극대를 갖고 쭉 증가했다가 증가했다가 뭐 이렇게 했다가 감소한다. 뭐 이렇게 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가요? 얘가요. 마이너스 3x 4제곱, 마이너스 4x 제곱. 그림을 그리면 아마 이렇게 될 거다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F의 얼마? 0은 0이니까요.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y절편도 구할 수 있긴 하겠지만 어쨌든 간에 그래서 극대극소값 구한 다음에 함수의 개형을 결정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한번 두 개 정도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하나만 더 해보고 이번 시간은 일단 마무리 수업 할게요. 자, 마지막 문제예요. 좀만 힘내봅시다. 요거. 자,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그래프를 그리면 역시나 이제 그래프에 대해서 도함수가 필요하겠죠? y prime 하면 6x의 제곱 빼기 12x가 될 거고요. 이건 6으로 묶으면 6x로 묶으면 x 빼기 2가 되겠죠. 이거 아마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여기가 얼마고 0이고 이게 얼마고 2고요. 그러면 0보다 작은 값에선 마이너스 플러스 갔다가 마이너스 갔다가 플러스를 가겠죠. 누가요? 얘는 y prime 즉 y는 f'(x라고 할 수 있습니다. y다 prime 안 걸게요. 편미분처럼 보실까봐 y는 f'(x가 됩니다. 얘가 그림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한번 그림 마무리 해서 볼까요? 물론 이제 먼저 y가 즉 f0값, f0값부터 구해봅시다. 극값부터 0을 구하면 4가 될 거고요. F의 2 한번 구해볼게요. 2 구하면 16 빼기 6, 4, 24, 그 다음에 더하기 4가 되겠죠. 얼마다? 마이너스 4다. 두 개 갖고 구했으니까 마무리 지어볼게요. 따라서 먼저 언제 0에서 극값을 갖죠. 어떤 극값을 갖는다? 극대를 갖고요. 그 다음에 2에서 극소를 갖습니다. 그래서 y'은요, 여기는 0이 되겠죠. 이렇게 0이 될 거고요. 여기 플러스 갖겠고, 여기는 마이너스 가질 거고, 플러스 가질 테니까 y는 아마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합니다. 각각에서 부호 변경됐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면 극대 감소합니다. 마이너스 플러스 쓰면 극소가 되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프 그리고 이번 시간 또 마무리 볼게요. 그림을 그리신다면 아마도 이렇게 되겠죠. X가 얼마일 때? 0일 때 아까 했죠. 0일 때 얼마라고? 4라고. 4를 갖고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가겠죠. 2일 때 극소값을 마이너스 4를 갖네요. 여기다가 2일 때 마이너스 4니까 아마 요렇게 되겠죠. 그래서 2일 때 여기가 마이너스 4. 그래서 플러스 4라는 극대값과 마이너스 4 극대값을 갖는 함수 됩니다. 누가요? 얘가요. 그래서 y는 얘가 아까 뭐였죠? 2x의 세제곱, 2x의 세제곱 빼기 6x의 제곱 더하기 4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 배우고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결국 이제 도함수를 해서 증가 감소를 구할 거고요. 꺾이는 구간이 있다면, 꺾이는, 지금 목소리도 꺾였네요. <laughs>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꺾이는 구간이 있다 하면 이제 극대가 될 거고요. 마이너스 플러스 꺾이는 구간이 있다면 극소가 되겠죠. 그 극대와 극소의 각각 극값까지 구하셔서 극대값, 극소값까지 구하셔서 그 점들을 좌표로 옮기시면 뭐가 된다? 그 함수 그래프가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좀 하나만 더 여러분들 좀 이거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는 게 요거만 좀 마지막 보여드릴게요. 여기. 제가 이 두 함수의 도함수랑 원래 함수를 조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 그거를 두 개를 봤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겹쳐 보여드릴 테니까 보세요. 실제 Y는 2x의 세제곱 빼기 6x의 제곱 더하기 4. 이게 이제 지금도 원래 실제로 우리가 방금 그렸던 함수가 될 거고요. 이거 말고 얘에 대한 도함수가 뭐냐면 이거잖아요. Y는 6x의 제곱 빼기 12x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 색깔 좀 빨간색으로 좀 해볼게요. 색상을 빨강으로 좀 해봅시다. 봐봐요. 그래서 실제로 이게 빨간색이 여러분들 뭐 어떤 함수라고요? 얘가 도함수고 이 녹색이 원래 함수거든요. 딱 보면 좀 잘 안 보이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여기 점을 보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되는 점, 마이너스 플러스 되는 점. 그러니까는 도함수를 다른 걸 보시면 헷갈리십니다. 이렇게 두 개 주시면 두 개 제가 드리잖아요, 그래프로. 엄청나게 헷갈려 보이시죠. 실제로 여기 딱 갑자기 이 도함수에 막 꼭지점 보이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러지 마시고 이걸 이렇게 두 개 동시에 줘버리면 여러 학생들이 정말 많이 혼동합니다. 선생님이 실제로 좋아하는 거기도 하고요. 학생들한테 도함수와 원래 함수 동시에 줘버리기도 합니다. 그럼 정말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도함수는 부호가 바뀌는 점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 부호가 바뀌는 점을 통해서 중요한 건 이 녹색 함수가 됩니다. 부호가 바뀌는 점에서 반드시 꺾일 거고요. 근데 그 점들이 각각 극값이 될 거니까 그것들을 잘 활용해서 그래프를 좀 그리시면 되겠다. 여기까지 첫 번째 시간에 대해서 중요한 내용들을 좀 마무리되었고요. 오늘 수업 이제 함수의 극대, 극소를 이용해서 증가함수 표를 이용해서 어떻게 하면 그래프를 예쁘게 그리는지 설명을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 수업 수고 많이 하셨고요. 다음 시간은 이제 이런 걸 이용해서 최대, 최소라는 개념과 극대, 극소라는 개념 좀 구분 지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